작년부터 지금까지 쭉 가장 좋은 추세로 올라왔던 방산주와 조선주가, 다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대표님.
라이씨 왔어요?
대표님 오늘도 안경을 쓰셨네요.
음, 오늘은 좀 이제 지적이를 보이면서 <laughs> 강연의 홍보를 한번 하려고요. 어, 제가 원래 매달 월 초에 성장주 강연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미 말씀드렸지만, 어, 월말에 단기 매매 특강 과외를 할 거고요. 어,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이제 혼자도 하겠지만, 어, 이번 첫 단기 매매 강의는 홍유학 세무사님과 같이 콜라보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제가 유튜브를 거의 한 사 년, 그리고 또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를 한 팔 년 이상, 어, 이렇게 운영을 했지만 단기 매매를 유료로 강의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 단기 매매 무료로 이렇게 맛배기를 한 적은 있지만, 어, 단기 매매 강의를, 어, 유료로 할 거고요. 그리고 또 그것을 기반 삼아서, 어, 주간 뭐 이런 식으로 주간 단기 매매, 나아가서 차후에 월간 단기 매매, 어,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이십오 년의 노하우를 따라오고 싶으시다면, 어, 사실은 이번 첫 강연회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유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근데 아마도 실제 오시는 분들의 체감 효과는 팔십팔만 원 또는 팔백팔십팔만 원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 유튜브를 좀 오랫동안 보아 오셨거나 또는 삼박자 투자법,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 수업 책자를 통해서 아, 나 이세무사한테 이렇게 맛보기만 보는 거 말고 진짜 단기 매매 특강 한번 받고 싶다, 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링크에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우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월간 멤버십 회원님들 있죠. 어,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꽤 있는데, 가입하신 분들은 제가 월초 그리고 월말 오프라인, 어, 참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커뮤니티에, 어, 회원 게시판 올라오신 글을 보시고 어, 나 오프라인 참여하고 싶다? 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참여 못하셔도 온라인 수강 기회는 역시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제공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연말부터 굉장히 자주 언급드렸던, 어, 여태까지는 투자 교육을 했다면 올해부터는 좀 트레이딩 교육을 하고 싶다라는 포부를 내비쳤는데, 이제 그 첫 발을, 어, 이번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날 한번 첫 발을 뛰려고 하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그 다음날, 어, 사월 이십팔일 아침부터 미라클 모닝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미라클 모닝 지금 일 기, 이 기, 삼 기까지 했는데요. 어, 일 기는 제가 혼자 다 했었고, 어, 이 기는 월화수목반이 있었고, 그리고 삼 기는 어, 다시 오상현 고건님하고 몽당연필님 두 분이 했었는데, 이번 사 기 역시, 어, 오상현 고건님하고 몽당연필 두 분이, 어, 운영하는 월화반을, 어, 모집을 오늘 링크를 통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날 이세무사의 필살기 단기 매매를 저렴한 유료 강연을 통해서 듣고 싶다면 오늘 링크 신청, 그리고 그 다음날 다음날 월요반 화요반 미라클모닝 수강 신청 오늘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한 이 주 전, 삼 주 전부터 이거를 다 기획을 했었는데요. 말씀 계속 드리지만 장이 너무 급락을 해서 어, 급락하는데 돈 내 이것도 되게 웃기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를 미뤘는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급락의 위기는 좀 벗어났습니다. 약간 벗어났죠. 그래서 약간 벗어났기 때문에 한번 어, 이런 시기에 어떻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 모여서 한번 어, 좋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갭상승에 살짝 양선, 윗꼬리 살짝 만든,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낮은, 왜냐면은 저가가 영 점 육구고 고가가 일 점 삼오면 그 저가와 고가의 폭은 한 영 점 칠 정도밖에 안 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변동성이 굉장히 컸던 사월 삼일, 사월, 사월 삼일, 사월 사일, 사월 오일, 사월 칠일, 사월 팔일, 사월 구일, 심지어 사월 십일까지도 저점과 고점의 폭이 거의 길게는 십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오 퍼센트 오르다가 오 퍼센트 빠지다가 막 했던 날들이 지금 계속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크게 오르는 것도 좋지만 크게 오르면 또 결국 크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크게 오르는 것도 좋지만 변동성을 완화시키면서 그래도 양선 나오고 위로 상승하고 이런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이 딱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날입니다. 그런 날. 위아래의 변동성이 적고 상승을 했고 양선이 나왔고, 이 세 가지. 위아래의 변동폭이 적고 상승을 했고 양선이 나왔고, 이러면 지금 안정적인 모습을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오늘, 오늘은 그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 코스닥도 보나마나 비슷할 겁니다. 코스닥 어, 당연히 코스닥도 갭상승을 했고 양선이 나왔고 위아래의 변동폭이 어, 최근에 한 일, 이 주보다 당연히 짧았고요. 그래도 오늘 코스닥은 저점은 영 점 오이, 고점은 일 점 구사니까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코스닥은 위아래의 변동폭이 일 점 사 퍼센트지만 갭상승의 양선 마감을 했으니까 다행. 거래소는 갭상승의 양선의 상승 마감인데 위아래의 변동폭이 영 점 칠, 어, 진짜 적은 변동성. 그래서 오늘은 막 마음 졸일 필요도 없었고 그냥 하루 종일 어, 그냥 이 정도 올랐네 하다가 장이 끝난 그런 하루입니다. 거래소 삼성전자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엘지 에너지솔루션 이 퍼센트 상승, 한화오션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떨어졌어도 이렇게 크게 빠진, 어, 시가총액 탑 텐 안에 드는 종목은 없었습니다. 오늘 상승 종목 중에서 한화그룹의 방산주인 한화시스템 팔 퍼센트 상승, 엘지 이노텍이 오 점 팔 퍼센트 상승, 에프엔에프, 코에이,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상승했고요. 두산 로보틱스는 오늘 뭐 에이아이 관련주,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에 힘입어서 따라 오른 건데, 에이아이의 뭐 미국 쪽에서의 특별한 호재가 있었다기보단 뭐 나스닥도 올랐고 오늘 나스닥 선물도 좋았으, 좋았으니까 그게 반영되었을 수도 있고, 어, 또 하나는 민주당의 강한 후보인 이재명 예비 후보가 오늘 그 퓨리오사의 그 미국에 팔릴 뻔했던 에이아이 퓨리오사에 반, 방문을 하면서 뭐 에이아이 백조 투자 시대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에이아이 관련주, 로봇 관련주들 오늘 동방 상승했고요. 현대엘리베이터는 뭐 계속 말씀드렸던 엘리베이터가 잘 팔려서가 아니고 어, 빅브라더라고 트럼프가 김정은을 한 번씩 언급시킬 때마다 어, 올라가는데 일단 언급이 돼서 올라간 거고, 그러면 우리는 어, 남북경협주, 대북 관련주, 즉 특히 철도 관련주나 아니면 토목건설 어, 이쪽으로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엘아이지 넥스원도 어, 방산주, 한화오션, 조선주. 그래서 조선주와 하나, 조선주와 방산주의 상승은 사실은 시총 상위 종목에서 읽어낼 수 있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시총 육 위까지 올라왔고요. 아, 이거 진짜 되게 절대절명의 순간인데, 현대차의 시총을 코앞까지 추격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약에 유상증자에 성공을 하고 주가가 잘 버틴다면 시총 오 위, 현대차보다도 더 큰 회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런 변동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반도체가 막강한 산업이었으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새롭게 떴던 산업이 어, 제약바이오였죠. 제약바이오주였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 굉장히 큰 시총으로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였죠. 그래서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높은 시총으로 올라왔는데, 어, 그러면서 현대차가 원래 이 위였다가 삼 위, 사 위, 오 위까지 밀렸는데, 그 얘기는 자동차 산업이 제약바이오 산업, 그리고 이차전지 산업에도 밀렸다는 얘기인데, 어, 이제는 방산에도 밀리나? 어, 라는 생각, 플러스, 어, 이제 죽었던 산업이라고 생각했던, 어, 조선업이 지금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이 시총 구 위, 십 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작년부터 지금까지 쭉 가장 좋은 추세로 올라왔던 방산주와 조선주가, 어, 시총 탑텐을 보면서도 확실히 느낄 수 있다. 어, 육 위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구 위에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십 위에 한화오션, 어, 이걸 보면서 좀 세월의 변화를 실감할 수 있고, 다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래산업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 어, 낄 수 있죠. 미래산업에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낄 수 있습니다. 미래산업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낄 수 있어요. 그런데 방산주는 사실은 미래산업에서 뭐 우리가 미래에 전쟁 많이 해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미래산업에 끼려면 우주항공 쪽으로 저는 더욱더 좀 발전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주는 미래산업에는, 어, 끼지 못한다라는 거는 제 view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다만 뭐 실적이 좋고 미국에서 우리 조선산업을 원하고, 어, 그래서 이게 딱딱 타임이 맞으면서 더 시총이 커지고, 어, 이런 건 나올 수 있겠지만, 어, 제가 좋아하는 성장산업, 미래산업에는 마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올라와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올라와 있는 것처럼 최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대장이 되는 방산주, 조선주가 올라와 있는데 어, 결이 약간은 다를 수 있다. 오 년 후, 십 년 후 보면 결이 다를 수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 시장의 파이가 커지는 건 아니거든요. 조선주의 파이가 커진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미국의 시총 탑텐에 조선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전기차 산업, 제약바이오 산업, 어, 이런 걸 성장산업이라고 말을 했던 이유도 미국의 성장산업의 흐름들, 어, 글로벌 경기의 흐름들 이런 거를 생각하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일단 우리나라의 실적 차원에서 방산주와 조선주가 압도적인 실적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총이 큰 것은 뭐 당연한 거죠. 하지만 어, 성장산업이 오르는 것과 어, 이 업종들이 오르는 건 결은 좀 다르다. 다만 또 거기서 변수 하나는 방산주는 우주항공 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늘 시총 상위 종목 봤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오늘 솔트룩스, 어, 솔트룩스는 거래 많이 터진 어, 에이아이 관련주, 그래서 오늘 사천억짜리인데 이천억 정도 거래되면서 거래대금 상위, 어, 역사적 신고가 코앞까지 와 있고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어, 단기 매매로는 최적의 모습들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기 매매에서는 사실은 양선이 나와야지 계속, 어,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어, 매일매일 양선이 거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팔 일째 양선이. 그리고 여기서 양선의 개수가 많죠. 양선의 개수가 많은 에이비엘바이오 역사적 신고가. 어, 동양철관은, 어, 오르다가 한번 음선 꺾어주는, 어, 이런 종목도 단기 매매에 최적화되어 있는 종목들인데요. 어, 동양철관은 오늘 상승 나왔고 재차 상승 나왔고, 이 종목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알래스카 가스관 관련주. 신규 상장주에서 천오백짜리 온코크로스 천팔백억 거래되면서 십 퍼센트 상승. 천백억짜리, 어, 토마토 시스템이 천사백억 거래. 그래서 요즘에 뭐 천억, 이천억짜리에서 자기 몸통만큼 거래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 트레이더들이 들어가 있는 거지만, 어, 거래가 너무 많다라는 건, 어, 거래가 빠졌을 때는 좀 불안할 수 있다라는 걸. 그래서 너무 많은 거의 여부는 시총에서 얼마나 거래됐는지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상승 종목들 중에서 정치 관련주로 계속 올랐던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고, 거기에 오늘 창투사들이 좀 올라와 있거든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이런 창투사들. 어, 그래서 창투사들의 상승은 결국 솔트룩스의 상승과 맞물려 있는데요. 아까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대선 기간인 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유월 삼일에 대통령 선거가 있고, 그 전에 지금 민주당 후보를, 대선 후보를 한 명을 뽑아야 될 것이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한 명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사실 하락 종목 중에서 지금 보시면은 오늘 하한가 종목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대선 후보의 무서움, 과거에 제가 반기문 관련주의 무서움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이 한국에 들어오시기, 입국하시기 전까지 사무총장을 딱 끝내고 들어오실 때 압도적인 대통령 후보였거든요. 그래서 반기문 관련주들이 막 세 배, 네 배씩 올랐었는데, 이렇게 공항에서 입국하는 날부터 한 일, 이 주 안에 뭐 좀 이렇게 구설수에 뭐 몇 번 오르더니 나 그냥 대통령 안 나갈래. 어, 그래서 점하한가가 두 번인가 세 번이 나왔었습니다. 어, 아니요, 박살이 났었죠. 그래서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죠. 진양화학, 진양산업, 진양폴리는 바로 오세훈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그 오세훈 관련주의 주인공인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냥 안 나갈래. 어, 안 나갈래 하면 바로 하한가가 나옵니다. 그럼 반대로 어, 어, 누가 안 나와? 그러면 나는 나가니까 좋은 건데, 어, 뭐 이런 쪽의 종목들이 오늘 사실 평화산업이 어, 김문수 후보 관련주거든요. 노동부 장관이자 전 경기도지사. 그래서 요런 상한가 하한가, 이걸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하루에 이 퍼센트 오르고 이 퍼센트 떨어지고 삼 퍼센트 오르고 삼 퍼센트 떨어지는 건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 무거운 종목이라는 표현, 다, 다시 말하면 변동성이 적은 종목이고요. 상한가도 갈 수 있고 하한가도 갈 수 있어. 오세훈 관련주를 갖고 있었다면 하한가를 맞았고, 그 반대급부에 있던 이익을 볼 수 있는 김문수 관련주를 갖고 있었다면 상한가를 맞을 수 있는, 이게 바로 굉장히 변동성이 큰 상한가 삼십 퍼센트, 하한가 육십 퍼센트, 하, 상한가 삼십 퍼센트, 하한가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갭이 있잖아요. 그래서 단기 매매는 사실, 어, 이런 걸 잘 판단해야 돼요. 음. 단기적인 재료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대선 관련주를 하더라도 어떤 인맥 관련주 또는 어떤 정책 관련주, 이 얘기를 지금 시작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퓨리오사에 방문을 한 에이아이 관련주, 창투사 관련주들 오늘 움직임이 나왔어. 그러면 이재명 대선 후보가 매일 에이아이에만 방문할까요? 그건 아니지 않을까요? 또 다른 어떤 산업들, 또 다른 어떤 성장시켜야 되는 사업들, 산업들의 대표적인 회사들에 어, 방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대선 정책 관련주의 순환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선 관련주는 앞으로 인맥 관련주가 민주당에서 어느 분이 후보로 당선이 되는지, 국민의힘에서는 어느 분이 중도 사퇴를 하고 어느 분이 끝까지 가서 당선이 되는지, 그리고 그 두 분의 정책이 어떻게 맞물리는지, 어떤 정책을 피는지, 단기 매매를 하려면 적어도 이 정도는 보면서 해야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을 비롯한 상승 종목 중에 에이아이 종목들, 로봇 종목들, 창투사 관련주들, 어, 뭐 그런 정도들이 많이 끼어 있다 정도로 보고, 대형주는 그렇게 어, 눈에 띄진 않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고정 댓글 그리고 커뮤니티의 회원 전용 글을 통해서, 어, 사월 마지막 주 일요일 날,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제 단기매매 강의에 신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바로 다음 날인 사월 이십팔일 날 개강하는 미라클 모닝, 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대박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